조각난 언어들. 4월은 가장 잔인한 달. 29 들어보신 적 있죠? 엘리엇의 황무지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오늘 읽어드릴 시는 엘리엇의 프루프룩의 사랑 노래라고 하는 시입니다. 엘리엇은 이 시를 23살에 완성했어요. 그의 시를 읽은 뒤 에즈라 파운드는 최초의 현대 영시가 태어났다 라고 말했다고 전해지죠. 과연 어떤 시였을까요? 한번 들어보시죠. 엘리엇의 프루프룩의 사랑 노래입니다. 그리고 해볼 가치가 있을까 결국에 가서 잔을 들어 마멀레이드와 함께 차를 든 후에 도자기들 사이에서 너와 나의 어떤 얘기 사이에서 해볼 가치가 있을까? 미소 띄우며 문제를 깨물어 끝을 잘라내는 일이, 우주를 짓눌러 하나의 공을 만들어 어떤 난처하고 거창한 문제를 향해 굴리는 일이, 나는 그대들에게 모든 것을 말해주기 위해 죽은 자들 사이에서 온 라자로이다. 모든 걸 말하리라 고 한들, 만약 한 여자가 머리맡에 있는 베개를 고쳐놓으며 전혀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요. 전혀 그런 뜻이 라고 말한다면, 그리고 해볼 가치가 있을까? 결국에 가서 해볼 가치가 있을까? 황혼과 마당과 물 뿌린 거리를 본 후에, 소설과 찻잔과 마루를 따라 끝을 끄는 치마들이 있은 후에, 그리고 이것과 훨씬 더 많은 것을 겪은 후에 내 진의는 말로 하기가 불가능하다. 단지 마치 환등이 스크린 위에 신경조직을 비친 것 같지만 해볼 가치가 있을까? 만약 한 여자가 베개를 고쳐놓거나 쇼를 벗어 던져놓으며 창문을 향해 몸을 돌리고 전혀 그런 뜻이, 전혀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요 라고 한다면.